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60년 쥐띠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9월 운을 한번 봅시다. 우선 거북도사님의 카드에서 좋은 카드가 좀 나와 주십사 부탁을 드려가면서 또 다른 부탁이 있죠? 좋아요, 구독 누르세요. 그래야지 내가 힘이 납니다. 자, 60년생이 경자생이죠. 쥐띠. 쥐띠 경자생이라 어디 구성판을 보자면, 요반부터 하고 지나갑시다. 우리가 어떤 것이든지 이미 지나갔어, 이미 끝났어, 요렇게 생각할 때가 다시 시작할 때인 것이다. 왜 이러냐면은 우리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내가 포기하면 끝나는 것이고, 아니야, 지금부터 시작이야, 요렇게 생각하면 다시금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찬스를 만드는 것이거든. 결과는 있죠. 정해져 있는 게 없어요. 항상 바뀔 수 있는 것이 결과입니다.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지금 다시 시작한다는 그 기분으로 이달에 이런저런 일을 한번 해본다, 이런 얘기를 먼저 드리고서, 자, 그리고 자, 일 얘기. 우선 일을 좀 하셔야 되겠지. 일은 진행의 방향성에 대해서 당신이 고집, 오기, 요것을 조금 좀 내려놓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당신은 기본적으로 고집과 오기가 너무 세. 당신의 능력이 좋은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고집과 오기가 세면 되겠어요? 이달은 특히 그러지 마라. 어? 당신 장기도 있잖아. 사교성, 교제성 또 엄청 좋잖아. 이거를 최대한 필요로 하니까 좀 해라. 그래갖고 당신 앞에 놓여있는 일에 대해서 장애물, 방해꾼 얘들 슬쩍 옆으로 다 밀어놔라. 그것이 당신이 이달에 해야 될 일이다 이거지. 그래서 충분히 당신은 할 수 있는데 고집, 오기만 내려놓으면 된다 이거지. 자, 거북이 도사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 화는 장애물이에요. 화는 소인하고 같은 뜻입니다. 소인은 방해꾼, 장애물이라는 뜻이에요. 딱 그게 나오네. 소인배가 딱 나오네. 그럼 하나 더 뽑아봅시다 우리. 자, 그것이 처음부터 소인배가 나와. 어디? 개.
너무 딱딱하게 지금, 자, 걔는 생명의 씨를 꼭꼭 딱딱하게 간직하고 있는 그 우리가 그 뭐냐, 복숭아 씨 같이 씨가 딱딱하죠. 그걸 또 까야 되지. 그렇게 너무 딱딱하게 있는 거야. 그걸 좀 부드럽게 해야 되는데, 너무 지금 현재 상태에서 당신의 일에 대해서 좀 마음을 좀 풀어야 되겠다 이거지. 너무 딱딱하다. 껍질이. 자, 어디 보고. 그리고 또 돈에 대해서 돈 너무나 좋은데, 아이, 돈 좀 많았으면 좋겠네 나도. <laughs> 자, 큰 오빠가 막내 여동생의 기분을 지금 맞추는데 제일 필요한 게 뭘까? 이거야, 이거 돈. 그냥 돈만 팍 줘봐. 막내, 동생, 응? 막내 여동생, 아유 오라버니, 큰 오라버니 너무너무 좋아 이러겠지. 자, 이 돈밖에 없는데 그럼 뭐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내 거 챙긴다는 생각을 일단 조금 버려라. 내 것까지 얹어서 이렇게 그냥 줘버려. 그럼 그 사람이 알거든. 내 거, 나 안 챙기고 먹은 걸 안다니까. 그럼 나한테 마음을 주겠지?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나. 응? 즉 이달에는 내 주변에 내 아래 사람들, 요 사람들의 기분을 좀 맞춰주도록 노력을 해라. 뭐 자존심 상하고 조금 약간 열받는 일이 있어도 그래, 내가 니네들 기분 맞춰준다, 이런 걸로 한다면은 어떻게 되는가? 내가 챙길 돈은 없겠지. 요런 마음 자세로서 돈에 대해서 생각을 해라, 이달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 거북도사님의 어디 어떤 카드가 나오느냐. 아유, 묘자네. 이게 토끼 묘자네. 토끼는 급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뭔가 이렇게 급하게 서두르는데, 자, 하나 더 봅시다. 이 급한 것은 좋은 게 아닌데 어떤 일이건 어디 봅시다. 예술. 자, 예술하는 사람들은 자기 고집이 엄청 세죠. 그렇죠? 이건 뭐 자기만이 그냥 저 하늘 위에 구름 위에서 노는 거니까 자기 재주를. 아, 이거 급하고 고집 세고. 에이, 한 장 더 뽑아봅시다. 이걸 버리라고 하는데 어디? 천. 그래, 나 혼자는 아무것도 안 돼. 근데 누구랑 같이 하면은 하늘을 맹길 수 있어. 자, 같이 한다는, 응? 같이 화해와 화합과 동조를 해갖고 한다는 그런 마음을 가져라.
그러면은 좋을 것이다. 그 말이 되네요. 그래요. 자, 다음으로 인연. 내 주위의 사람과 어떠한 인연을 어떻게 맹기를 해야 되겠나? 우리가 장남이 있죠. 장남의 집안을 다 책임을 지지요. 지면서 또 부모한테 많은 걸 또 받죠. 혜택을. 그런데 그 장남이 부모한테 진실된 그 사랑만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까? 거짓된 사랑도 보여주거든요. 자, 해서 뭐냐면은 이런 거야. 누구랑도 부모 자식 간이건 부부 간이건 뭐 사회 친구 간이건 뭐 어떻든 간에 밀당을 좀 해라. 사람의 모든 게 진실될 수만은 없는 것이거든. 진가, 진실과 가시, 이것이 섞여서 가는 거거든. 우리 노래 부를 때도 그렇잖아요. 어? 진성과 가성으로 섞여서 멋있게 부르면 멋지잖아요. 그것과 똑같이 어떤 관계든 밀당을 이달에는 의식적으로 좀 밀당을 좀 해라. 그래야지 당신한테 이런 여러 가지 사랑 관계가 인연이 바로 사랑이니까 그것이 좋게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노력하세요. 이번 달에. 노력해서 안 되는 거 없으니까. 아셨죠? 자, 그럼 거북도사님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유, 겁. 내 겁자는 우리가 겁탈당한다 그러죠. 내 힘에 내 의지대로 뭐가 흘러가는 게 아니요. 그냥 남의 힘에 남의 의지에 내가 이렇게 묻혀가는 거야. 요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따라야 되나 안 따라야 되나. 어디 카드 한 장 더 뽑아봅시다. 어디 봅시다. 자, 눈치 좀 많이 봐야 되겠다. <laughs> 이건 암행어사 역참역인데, 역참역은 말에서 내려서 저놈이 뭐라고 있나 이렇게 눈치를 보는 거야. 어? 안 좋은 일이면 가서 탁 잡아버리고, 좋은 일이면 냅두고, 그렇게 눈치를 보는 것이다 이겁니다. 자, 뭐 이런 저런 얘기를 이제 많이 했는데 참고를 하셔갖고 좋은 일만 우리 만들어 봅시다. 저도 같이 축원을 드릴게요. 저도 같이 빌어 드릴게요. 아셨죠? <laughs> 자, 감사합니다.